안녕하세요. 카이로스 생산자 셀아빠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한번 좀 신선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한 번쯤은 영상을 찍어보는 것도 괜찮겠다 싶었던 그 영상을 바로 이 자리에서 찍어 보겠습니다. 짧은 영상일 거예요. 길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카드 보시면은 타로, 이것도 이제 타로 카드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타로 카드 그 해설서 하나 갖고 있는데 이렇게 세트인 거예요. 그리고 이건 제가 그냥 하나 따로 사봤었던 거고, 근데 뭐라 그럴까? 크기가 굉장히 작죠? 조그만하고 이런 거 있고, 그리고 이런 카드도 있어요. 이건 이제 대답 카드라고 해서, 아니 뭐 열 필요 없겠죠. 이건 뭐 중요한 게 아니니까. 하여튼 제가 이거를 샀었던 이유가 이제 이 타로라고 하는 걸로 사람 점을 보기도 하고 앞날을 예측하거나 그런 걸로도 많이 사용을 하지 않습니까? 일반인들도 이런 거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런 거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제 타로점이라고 해서 이런 것도 보고, 그리고 돈을 내면서까지 보러 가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어떤 점을 친다는 이제 그런 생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문답의 형태로 아이디어를 도출할 때 괜찮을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이제 내용이 나와요. 해석을 하는 방향도 나오고, 근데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 그러니까 이거는 점을 친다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어서 제가 이걸로 한번 좀 아이디어를 얻어보려고 했다가, 그 다음에 제가 찾은 게 바로 이 주역 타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주역 그 해설 책인데 별개입니다. 별개예요. 이것과 관련된 별도의 해설서가 있는데 그건 지극히 그냥 점을 치는 거에 대한 내용만 나와 있어서 저는 그런 걸 별로 좋아하질 않아서 그래서 이제 이거는 별도 그냥 일반 서점에서 주역에 대한 책이 있어서 하나 구해본 거예요. 이렇게 그 주사위를 돌려가지고 점을 친다는 내용인 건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혹시 모르니까.
네. 이거는 이제 괘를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상괘, 하괘 이런 거. 이게 괘. 그리고 이걸로는 이제 효. 예. 괘와 효를 점칠 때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상괘, 하괘 해가지고 이게 괘, 하나의 괘 된 거고 일효. 그래서 뭐 해석을 한다 그런 내용인 건데, 전 뭐 이런 거는 굳이 하지 않고요. 이 보면은 이 주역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주역 타로라고 하면은 좀 뭔가 의미가 다르게 해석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냥 주역점이라고 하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주역점에 뭐 이런 게 있다라고 하는 건데, 저는 뭐 이런 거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걸 빼고, 뭔가 문제가 있거나 해결책을 좀 찾고 싶거나 아이디어를 어떤 것을 좀 얻고 싶을 때 저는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이런 게 있지 않아도요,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거 많이 있거든요. 뭐 2층 타로인가? 그것도 뭐 주역에 관련된 거 이런 게 있는데, 또는 타로 카드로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이 중에서 두 장을 뽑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다음 주를 어떻게 좀 잘 생활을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하고 있는 어떤 파이프라인 제작 과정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현재 하고 있는 게 제가 클래스유라고 하는 그 사이트에도 제가 만든 원클립 그런 영상 강의들을 지금 올렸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까지 해서 했었고, 다음 주에도 또 뭔가 저만의 또 사이트를 제작하려고 준비 중이고 여러 가지 일이 있는데, 어떤 그런 금전적인 문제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아이디어를 얻어볼까요? 자, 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잘 섞어서 이 중에서 저는 요거를 하나 하고, 그리고 이거를 효로 할게요.
정확한 이거 사용법에 대해서는 제가 뭐 이거를 알려드리려고 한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건 건너뛰겠습니다. 그냥 보면은 천지비. 예. 원래 이 내용을 보자면 이 천지비라고 하는 게 빨간색이잖아요. 빨간색이 어떤 점을 치려고 그냥 점을 본다는 생각을 했을 때에는 이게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대흉궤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안 좋은 궤다라는 그런 걸로 4대 난궤 있었고, 이게 지금 천지비 보면은 이 여기에 들어가잖아요. 12번 천지비. 그래서 뭐 되게 안 좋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뭐 생각을 하는, 뭐 점을 친다는 생각으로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천지비에 이게 효입니다. 여기 보면 이게 상기하게 합쳐져서 천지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기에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것도 제가 이제 인터넷 찾다가 출력을 해본 건데, 이런 합쳐서 상괴하게 합쳐서 이런 뜻이 만들어진다는 내용이에요. 주역이라고 하는 게 해석을 하면 할수록 깊게 파고들면 되게 어렵다고들 하는데, 뭐 저 같은 사람이 그렇게 파고들 필요는 없겠죠. 효를 보면 이걸 보거든요. 그러니까 2효, 천지비의 2효를 볼게요. 천지비는 12번이라고 나와져 있으니까 나오죠. 바로 12번에 불통과 단절, 천지비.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효가 나옵니다. 일단 이 괘의 큰 뜻을 보면은 비괘는 인간의 길이 아니다. 군자가 올바름을 지킴에 이롭지 않음이 큰 것이 가고 작은 것이 온다. 큰 것. 군자가 가고 작은 것은 소인이 온다. 뭔 뜻인지 뭐 좀 어렵죠? 그리고 2효였으니까 여기에 2효를 보는 거예요. 보면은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이 윗사람의 뜻을 받드는 일이다. 소인의 경우에는 길하고 대인의 경우에는 막힌 것이니 형통하다. 참 어렵다. 뭔 말이야 이게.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이 윗사람의 뜻을 받드는 일이다. 윗사람의 뜻을 받드는 일이다. 소인의 경우에는 길하고 대인의 경우에는 막힌 것이니 형통하다. 뭔 뜻인지 모르겠네요, 솔직히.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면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뭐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뭐 예를 들어서 3효가 나왔어요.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이 부끄럽다. 그럼 이게 나오면, 아, 내가 생각을 하고 있는 게 뭔가 좀 잘못된 생각일 수도 있나? 라고 한 번쯤 그냥 내 마음과 대화를 해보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면서 생각을 해보고 내 어떤 마음속에 있는 그런 것과 한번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대화를 하는 마음속의 대화, 그런 용도로 저는 사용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아이디어도 한번 도출해보고 이런 식으로 저는 사용을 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천지비, 이효 이렇게 나온 건데, 그리고 저는 이제 기독교다 보니까 사실 뭐 기독교인들은 뭐 점 같은 거 믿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그건 뭐 개인의 자유니까. 저는 점이라고 하는 것 자체를 이제 뭐 믿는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성경책을 보면서 이제 뭐 지혜를 얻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성경책을 보면서 내가 어떤 이번 주는 어떻게 좀 생활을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 다음 주는 어떻게 좀 해봐야 되는지 한번 그것도 볼까요? 뭐 예를 들어서 성경책이 어딨냐? 그러니까 어떤 점의 형태, 점의 뜻으로 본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말 그대로 그냥 여러분이 뭐 명상을 할 수도 있잖아요. 명상을 한다거나 뭐 성경책이나 이런 것들, 본인이 믿고 있는 어떤 신앙생활에 있어서 묵상을 한다거나 그런 게 다 저는 이제 좋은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어떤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제가 이렇게 성경책을 딱 펴서 읽어보는 거예요. 읽어보면서 이건 이제 읽은 것들 한번 체크도 해보고 한 건데, 그러니까 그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렇게 성경책을 뭐라 그럴까, 제 인생에 이제 두고두고 있는 그런 책이라고 메인 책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서 항상 들고 다니면서 보는 건데, 여러분이 만약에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어떤 책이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진짜 인생 책으로 꼽는 책 중에 하나가 자조론 인격론이라는 책이거든요. 근데 그 책을 보면서 여러분이 어떤 한 구절을 보고서 아, 내가 이번 주는 정말 이런 마음가짐으로 정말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든지 그런 힘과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아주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도구, 그렇게 한번 사용을 해봐도 좋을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구절을 읽고서 예를 들어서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뭐 이런 글을 보면서 좀 마음의 위안도 얻고, 아, 내가 조금 더 올바르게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하면서 좀 묵상도 할 수 있고, 오늘 뭐 안 좋은 일이 있었으면은 그런 생각과 좀 맞물려서, 아, 내가 오늘 어떤 일이 있었고 좀 좋지 못한 행동을 했었고 상대방도 나에게 좀 좋지 못한 행동을 했었는데 내가 꼭 그랬어야 했던 건가, 아니면은 내가 참지 말아야 하는 그런 행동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되짚어 보면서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면은 그때 나는 어떻게 할 것이고 뭐 그런 것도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고, 이런 성경 내용들을 보면서 뭐 기독교인들은 알겠지만 성경 내용도요, 동전의 양면성이 다 있거든요. 한쪽으로 보면은 이제 용서하라는 그런 내용도 있고, 또 한쪽으로 보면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뭐 해라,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양면성이 다 있어요. 여기도 보면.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좀 묵상을 하면서 어떻게 할지 좀 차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자조론 인격론. 이 책은 진짜 제가 인생을 두고두고 읽을 만한 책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그 자조론 인격론이라는 책인데 새뮤얼 스마일스라는 사람이 엮은 거예요. 그러니까 있었던 여러 위인들의 이야기들을 이렇게 두꺼운 내용에 다 엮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진짜 너무 멋진, 너무 멋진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보면은 인간관계 그 본보기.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루를 살면서 참 뭐 고객에게 치이고 뭐 사람들에게, 아는 사람들에게 치이고 기분도 정말 뭐 좋지 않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근데 그럴 때 딱 이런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길지 않거든요. 하루하루 어떻게 살 것인가 고민하라. 보면은 좋은 친구를 사귀어라. 그러면 당신도 그런 사람이 될 것이다. 조지 허버트라는 사람이 쓴 것이고, 당신이 존경하는 인물을 말해보시오. 그러면 당신의 재능과 기호, 성격까지 맞출 수 있어 라고 생트베브라는 사람이 한 말이고, 그런 내용들 쫙 나온 거죠. 이 문장 문장을 기억을 해도 좋거든요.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기억하라, 닮아라, 꾸준히 노력하라. 이 한 문장을 갖고서 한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한 시간을 명상을 해보는 거예요. 마인드맵을 통해서.
이런 것도 있잖아요. 플라톤은 이렇게 대답했다. 습관은 결코 하찮은 것이 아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아이디어를 도출할 때요, 이런 책, 성경, 타로 이런 게 있으면은 아이디어가 마를 수가 없거든요. 그거를 내 인생의 경험과 접목시켜서 그걸 융합시키고 재탄생시키면은 그게 하나의 콘텐츠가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아이디어, 생각을 도출해낼 때에도 이런 방법이 되게 좋습니다. 저는 콘텐츠를 제작하려고 할 때, 제가 유료 강의 제작하려고 할 때도요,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기억하라, 닮아라, 꾸준히 노력하라 그러면은 글씨가 완전 꾸준히 노력 이렇게 하면 여기에서 방사형 형태로 나아가면서 어떤 아이디어들을 다 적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서 거기에 대한 아이디어를 또 밑에다가 적고 이러면서 어떤 하나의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제가 계속해서 아이디어를 무한으로 생산해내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이게. 이렇게 하면 아이디어가 마를 수가 없죠. 계속해서 아이디어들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그쵸? 계속 나옵니다. 계속. 보면은 이거 하나만으로도 사업가에 대한 얘기 나오잖아요. 제가 창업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런 것도 한번 읽어보면은 되게 좋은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죠. 살아간다는 모든 것이 비즈니스다. 그대가 자기 일에 부지런한 사람을 보았는가? 그런 사람은 왕 앞에서도 부끄러울 것이 없다. 솔로몬의 잠언. 이거는 성경에 나오는 말이네요. 저도 처음 봤습니다. 자기 일을 처리하지 못하는 자가 바로 비천한 자이다. 오웬 펠덤이라는 사람이 쓴. 제가 이 책이 진짜 인생 책 중에 하나인 이유가 뭐냐면요. 어떤 한 사람의 아이디어가 들어간 게 아니고요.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합쳐놓은 책이에요. 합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사람의 그런 지혜들을 하나에 이제 담았다는 취지로 제가 볼 수가 있거든요. 너무 멋진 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에게도 이런 책이 있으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명상하거나 아이디어 얻을 때, 그리고 하나의 방법으로도 이런 것도 활용해 볼 수가 있고. 이야기가 조금 새긴 했는데 어쨌든 다 같은 맥락이거든요. 제가 무언가 좋은 아이디어를 좀 내고 싶고 고민이 있다거나 마음에 좀 위안을 얻고 싶을 때 제가 정말 존경하는 그 아산 그 정주영, 이제 돌아가신 그 정주영 선생님의 그런 자서전을 보면요, 거기에서도 법구경에 나오는 그런 문구, 그러니까 자기에게 힘을 불어넣어 줄 수 있고 지금 자신의 좀 힘든 점을 대변해 줄 수 있는 그런 글귀를 보면 그렇게 위로가 됐대요. 근데 그거는 비단 그 정주영 선생님 한 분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항상 책 꾸준히 읽으시면서 여러 권의 책을 많이 읽는 것보다는 제가 늘 강조하고 추천하지만 여러분에게 맞는 책, 여러분이 선택한 그 책을 여러 번 읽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책은 한 번 읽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인생에 걸쳐서 계속해서 읽을 수 있는 그런 책. 그런 책을 찾고 여러분의 지혜와 아이디어를 계속해서 도출해낼 수 있는 이런 도구들도 활용해 보시면 정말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제가 이걸 한번 소개를 해드린 거예요. 점을 친다는 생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저는 카이로스 생산자 셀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